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이게 경기도 파주 탄현인데요. 탄현의 그 일반 산업단지 진입 초변에, 초입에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근린주택인데 이게 감정가가 칠십사억짜리가 여러분 십칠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엄청나게 유찰됐죠. 그죠? 이 감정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요. 토지가 구백삼십팔 평입니다. 건물이 지상 삼 층 규모로 해가지고 천오백이십삼 평이에요. 상당히 크죠, 그죠? 토지도 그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일반 공업지역으로 되어 있는 지역에 있는 공단 초입에 있는 그겁니다. 여러분 조금 임장을 많이 다녀보시고, 이런 특수, 이건 특수물건에 해당되는 물건이에요. 임장을 많이 다녀보고 특수물건을 조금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 일반 산업단지 초입 쪽에나 길가 대로변 쪽에 가면 여기 있는 분들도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주변이 전부 공장이거든요. 주변이 다 공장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공장 주변에 보면 이런 국고변 대로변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뭐 거기네요. 파주 민속 거기네요. 파주 민속에 대한 부분이고, 요 산업단지 이 주변에 전부 다 그 계획관리 지역의 공업지역이거든요. 일산 자유로 성동 아이씨 나와서 개성공단 복합 물류도시, 예, 물류단지, 이거 전부 다 이제 공장 창고 용지들이 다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쪽 대로변 쪽으로 해가지고 먹거리촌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로드뷰 한번 볼까요? 이 사람들도 점심시간에 밥은 먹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요 앞쪽, 요 대로변 쪽이 로드뷰입니다. 자, 요 뭐 물류창고고, 그죠? 요 주유소 하나 보이고, 어, 가다 보면 군데군데 있을 겁니다. 예, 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뭐 진짜 먹을 데도 없네. 이거는 이 공장 사람들도 뭐 점심시간 되면 배고픈데 밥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없어요. 근데 지금 요 물건 같은 경우가 이제 일 층에는 전부 다 식당들이 깔려져 있습니다. 식당들이 쭉 깔려져 있으면서요. 식당들이 있으면서, 아, 이게 이제 사-, 물류창고, 그리고 공장 있는 분들이 점심시간대에 밥 먹는데, 이런 데가 여러분 은근히 밥 맛있습니다. 가격도 가격이면서도 식사 맛있어요. 엄청 맛있게 잘해요. 지방에 현장 공장 같은 거 이제 임장 갔다가 배고프면 이제 이런 데가 화장실도 가는 겸 들르면요, <laughs> 이런 데 진짜 밥이 맛있어요. 자, 이거 전자지덕도에서 다시 좀 볼게요. 자, 지금 요 도로변에서 로드뷰를 본 거고요. 일반 산업단지 그 주변이 전부 다가 공단 물류 창고들입니다. 그럼 요 들어가는 초입 쪽에 지금 여기 있는 동일 프라자가 되어 있죠. 요 지금 건물이 경매가 나온 겁니다. 이 건물이 경매가 나온 거고요. 요 천칠백칠십삼 다시 일 번지 요거하고 요게 행정경계선이거든요. 탄현 성동리고요. 여기는 성동리에 들어가고 여기는 법흥리에 들어갑니다. 참 요 딱 요, 요, 요 필지 있죠. 요, 요, 요 뒤에 보이는 요 필지, 요게 육구삼 다시 일 번지 땅이 두 개 필지입니다. 요 필지하고 요 중에 일부가 딱 성동리로 들어갑니다. 나머지는 또 법흥리로 들어가고요. 요 두 개 필지에 있는 이 건물 전체가 지금 경매가 나왔는데 감정평가 금액이 칠십사억이었으나 십칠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떨어졌죠. 특수물건 짚어야 될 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까 로드북 보셨을 때 여러분 보셨죠? 유치권 행사 중 해가지고 돼 있더라 아닙니까? 근데 유치권이라는 내용이 아무리 문건 접수 내용이나 이래 봐도 유치권 신고 내용 자체가 없어요. 신고 들어온 거 자체가 없습니다. 근데 유치권은 꼭 신고하지 않아도 현수막 붙여가지고 점유를 하고 있으면 낙찰자 입장에서는요, 이 유치권에 대한 존부에 대한 부분을 다퉈야 되거든요. 신고를 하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유치권이 성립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이제 유치권의 그 조각이라 그러죠. 유치권 조각 사유로서는 뭐 하나의 구성요건 해당, 구성 해당 사항은 됩니다만은 유치권 신고하지 않았다 그래서 유치권이 성립 안 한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아까 로드뷰상에 봤었을 때는 유치권이라는 부분이 분명히 현수막 붙여서 표식을 해놓은 부분을 보셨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는 상태고요. 그래 이 물건에 있어서 야, 이거 정말 어떤 용도로 내가 활용을 잘 해야 될지, 돈이 이거 뭐 칠십몇 억짜리인데 이 금액으로 들어가기는 너무나 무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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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십칠억 팔천까지 떨어진 겁니다. 이제 이거 채권기관인 유동화회사에서도 발등에 불 떨어진 거죠. 야, 이게 감정가 칠십사억짜리가 지금 이만큼 떨어진 거 자기네들 원금 손실나게 생겼다니까요. 그래서 한번 변경을 한번 했었습니다. 했지만 뭐 연말이고 자기네들도 빨리 부실 채권은 털어낼 거는 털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경매 속개 신청을 다시 넣어가지고 진행을 하는 건인데요. 사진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황 조사 나갔을 때 당시에는 또 유치권 표식이라는 부분이 없었어요. 없었거든요. 자, 있었으면은 해당 조사서에 유치권 표식이 있다라는 표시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여긴 또 청년진로 기숙사관학교 이렇게 되어 있고, 주변에는 다 공장, 물류 창고들이고, 점심시간 되면은 밥 먹으러 많이 나올 거니까 일 층의 식당들은 은근히 그래도 음식만 맛있게 하면은 장사는 적당히 될 겁니다. 뭐 공구철물점, 조금 더 이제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아시죠? 공단 초입에 좀 큰 산업단지라 입구 쪽에는 그 공구상가로 해가지고 분양대를 많이 했었어요. 과거 한 십 년 전에요. 근데 그 공구상가들이 맥을 사실은 못 추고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공구철물점하고 식당들, 지에스 편의점, 한식 뷔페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공장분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딱 요런 걸린 상업 행위를 하는 일 층이 지금 대박 식당처럼 예, 이러한 뭐, 뭐 열심히 낮에 일한 사람들 저녁에 퇴근하면서 뭐 차 운전 때문에 그렇지만 <laughs> 대리, 대리를 부르든지 넷 중에 한 명만 술 안 먹고 해가지고 삼겹살에 또 소주 한잔 먹으면서 또 목에 또 <laughs> 기름때 내려, 끌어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식당들이 은근히 맛집들은 장사 잘 됩니다. 자, 이런 저 이 층, 삼 층은 다 이렇게 그거로 되어 있습니다. 기숙사처럼요, 다중주택 안에 취사시설은 없고 화장실만 갖춰져 있는 기숙사처럼 다중주택으로 만들어져 있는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것을 봤어요. 지금 삼 층 자체는 지금 이렇게 전부 다 개별 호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층 같은 경우가 지금 요 건축 평면도 보면요, 지상 일 층은 지금 아까 식당들이었잖아요, 그죠? 이 층은 또 건물 용도가 뭘로 되어 있었냐면 이 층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상가라는 이야기거든요. 이 층이 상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층에 뭔지는 현장 가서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이 층에 대한 사진이 전혀 없어요. 이 층에, 이 층을 가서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층은 이렇게 지금 호호벨 해가지고 공동주택으로 이렇게 지어져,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방, 방하고 요 계단 올라오고요. 방하고 화장실은 갖춰져 있는 것 같거든요. 방 하나 화장실, 방 하나 화장실, 다중주택인 것 같습니다. 면밀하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이것만 갖고는 또 표시가 안 됩니다. 정확하게 봐야 되겠어요. 여기가 성동리, 법흥리, 성동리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고요. 도로변에 붙어 있으면서 여기에 있는 요 물건입니다. 요 경매 물건입니다. 요거는 감정평가 그 표본지고요. 요, 요, 이게 있는 삼 층짜리 건물이 땅 구백 약 육십 평하고 건물하고 해가지고 경매가 나왔는데 엄청나게 떨어졌다. 엄청나게 떨어졌고, 현장을 가보지 않고는 여러분 이거 로드맵만 가지고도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고요. 이거는 특수물건 현장 가가지고 면밀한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 층에 대한 사항도 지금 전혀 나와 있지 않는 상태고요. 삼 층은 공동주택이라는 부분은 명확하게 보이네. 일 층 근린생활까지도 명확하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 물건이 지금 아, 보시다시피 산업단지 초, 초기에 있, 초입에 있으면서 임차인들은 뭐 엄청나게 많아요. 대학생 임차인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말소 기준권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달입니다. 그 전에 들어와 있는 게 있죠. 보증은 뭐 백만 원이니까 어떻든 있으니까 있고, 상가 임차인 배당 요구 안 했으니까 이거 백 퍼센트 낙찰자가 물어줘야 되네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부분이고, 나머지 이제 많은 임차인들 권리분석 다 해야 되는 겁니다. 이십이 년도, 이십사 년도 보증금 차임에 대한 부분 신고를 아예 안 했으니까 외국 애들이요. 외국 근로자들이 신고를 안 했으니까 지금 뭐 삼백이 호 이런 주거용 확실되어 있지만 혹시 표기도 제대로 안 돼 있고, 그죠? 늦은 거는 상관이 없지만 빠른 것들은 이제 이래 빠른 거 있잖아요. 이 삼천오백만 원들은 요거는 이제 일 층 상가니까 상가대로 처리하면 되고, 미상 점포 일 층 점포들은 정상적으로 나와 있네요. 지금 이 층 이백팔 호 이것도 미상입니다. 지금 이 층에 대한 부분이 현황에 있어가지고 조사된 부분이 거의 없고, 임차인도 지금 그 권리신고를 한 것 자체가 전혀 거의 없어요. 아주 좀 복잡하죠, 그죠? 임차 보증금 합계가 그렇게 크지 않, 크지 않다는 거. 그래서 인수할 금액 자체가 그다지 크진 않겠지만 그래도 입찰자 입장에서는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가져야 된다. 이 외국인들 이렇게 많이 살고 있으면서 어차피 이 친구들 다 여기서 뭐 먹고 자고 하면서 회사 출근하고 생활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재계약할 사람 재계약하고 또 명도 마무리 끝내고 새로운 또 임차인을 넣고 진행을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근데 근저당 보면은 사십이억하고 가압류 사십억짜리가 있습니다. 어차피 농자 근저당이 경매 청구권자니까 손실이 발생했죠. 그죠? 원금 손실이 발생합니다. 공장이나 창고 이런 데서 손실 많이 발생해요. 이 친구들도 아무리 적극적으로 회수를 하려고 했지만 사는 사람이 그만큼 가격을 주고 사가지고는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안 팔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 떨어졌는데 이 뭐 채권자가 손실 보는 부분, 이 부분을 이제 다 하고, 예. 저는 어 어떻든 법원 현황 조사서상에는 유치권이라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없었고 신고된 내역도 없어요. 없지만, 그렇지만 우리 이제 경매하는 낙찰자 입장에서는요, 이거를 무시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진도, 위성 사진 자체도 늦게 업데이트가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사실이지만 근데 현장 가가지고 정말 내가 낙찰받았는데 유치권 점유에 대한 부분이 이 부분이 정확하게 있다 그러면 이 층, 삼 층 내부 시설에 대한 유치권 행사라고 이렇게 표식을 해놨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존재한다 그러면요, 이제 낙찰자 입장에서는 여러분 이걸 해결하지 않고는 내가 온전한 점유를 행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이유 때문에 이렇게 유찰이 많이 되지 않았나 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제가 저는 경매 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입니다. 서초동 법무법인 해성에서 여기 있는 이런 특수물건들이 있죠. 특수물건이 됐든 뭐가 됐든 제가 봐서 물건 괜찮아 보이는 물건들, 이 물건들 뭐 너무나 많이 유찰이 되고 감정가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제가 보고는 어 그래도 뭐 싸니까 관심을 가진 분이 분명히 있으실, 있을 것 같다. 대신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 이유를 정확하게 찾아내 가지고 발생할 수 있는 변수를 사전에 예상하고 예, 준비해야 해결이 가능합니다. 제가 영상 단순히만 이렇게 로드뷰하고 사진만 봐도 이 유치권 관계나 이런 부분에 대한 얽힐 게 없으면 이렇게까지가 떨어졌겠습니까?
그죠? 십칠억이면 여러분, 십칠억이면요, 한 달에 월세가, 어, 십칠억이면은 월세가 한 칠백만 원 이상만 나오면 수익률 한 육 퍼센트 나옵니다. 근데 이 땅이 거의 구백육십 평 가까이 되는 땅에 건물이 이렇게 앉혀져 있는데 이게 월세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안 나오겠습니까? 나오고도 남죠. 밑에 식당들만 해도 예. 근데 이게 이렇게 유찰된 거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 이유를 찾아내어 가지고 준비를 하고, 아, 낙찰 받은 금액은 얼마 정도에 받지만 앞으로 추가에 얼마 정도의 비용과 시간이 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한 변수를 준비를 해야 해결이 가능하고, 예, 완전한 경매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 일을 하는 실무를 하는 사무장이 제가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김 사무장이 공장 경매하고, 예, 이런 거 뭐 경공매 십팔 년 동안 하면서요. 제가 뭐 수없이 많은 케이스들을 다 수임 받아가지고 공장들, 창고들 다 처리를 해줬고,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한 수임 받아서 처리하는 실무하는 사무장이니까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사장님들께서요, 야, 이 물건이 그 가격은 떨어져가 메리트는 분명히 있는데 이거 그냥 밑에 식당들 상가 월세 받고 이 층, 삼 층, 이 층은 뭐 사무실로 주든지 세를 주고, 예. 삼 층은 지금 공동주택들 외국인 근로자들만 해갖고 방 하나당 저 이십만 원만 받아도 호수가 뭐 한 삼십 개 이상, 한 사십 개 되던데요. 그것만 해도 돈이 팔백만 원인데 주변이 전부 산업단지라서 분명히 임차 수요는 있다고 해요. 저기가 기숙사 수요처럼요. 그러면 수익률이 사실 상당히 좋을 수 있는데 이렇게까지 떨어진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개인적으로 혼자 처리할 수 있으신 분은 처리를 하시면 되는데 이게 개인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역량을 벗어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필요하면 유치권에 대한 부존재 소송도 해야 되고, 예. 소송도 불사한다는 그러한 준비까지 다 하고 이 물건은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순히 가격이 이렇게 저렴하게 떨어졌다는 것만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물건은 절대 아니다. 그래서 면밀하게 현장 조사를 하고 분석에 임하고 입찰을 해야, 현장 조사하고, 예, 분석하고 입찰을 해야 하고 해야지 명도가 깔끔하게 완료가 되면서 완전한 나의 소유 재산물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실제적인 일을 하는 사무장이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사장님께서는 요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줘보십시오. 그러면 제가 수임 받아서 현장 나갔어요. 제 오랫동안의 이 부동산 이십사 년 경공매에 이 오랫동안 된 이 실무 경험을 가지고 스토리를 다 짭니다. 짜가지고 어느 정도의 입찰 가격으로 낙찰을 받고 향후에 예상되는 비용과 시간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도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아, 그 정도면은 해볼 수 있겠다, 해볼 만하다고 판단되시는 사장님께서는 이제 정상적으로 입찰하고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영상 보시고, 예, 가격적인, 가격적인 메리트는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만 풀어야 될 부분이 분명히 많은 물건이다 라는 부분 정확하게 아시고, 예, 영상, 이 영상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